안녕하십니까, 케니J입니다. 오늘은 아침이네요. 오늘은 제가 로스팅하고 하는 이 공간인데, 여기에 다양한 산지의 생두들과 그리고 요새 새롭게 출시한 더치커피에 대해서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저희가 커피 산지를 다양하게 쓰고 있는데요. 케냐 AA 탑 등급과 파푸아뉴기니 블루마운틴, 그리고 에티오피아 예가체프 G2 등급을 쓰고 있어요. 그리고 코스타리카 따라주 등급을 쓰고 있고요. 탄자니아도 AA 등급을 쓰고 있습니다. 과테말라 SHB 등급을 쓰고 있고요. 베트남도 쓰고 있습니다. 콜롬비아는 수프리모죠. 인도네시아 만델링과 또 에티오피아 시다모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부스타 중에서도 알아주는 인도네시아 로부스타를 쓰고 있고요. 그리고 가장 또 많이 쓰고 있는 브라질 세아도 또 있습니다. 그리고 과테말라 디카페인, 또 콜롬비아 디카페인, 여기에는 없지만 또 에티오피아 두 가지 또 스페셜 등급을 또 쓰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엄청난 양의 생두들이 적재가 되어 있습니다. 엄청난 양입니다. 이쪽 뒤쪽으로도 쭉 되어 있고요. 자, 이런 생두 보관 공간을 온도 조절을 상시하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함께 보실 것은 작년에 새로 들어와서 여러 과정을 통하여 가장 합리적으로 맛있게 추출할 수 있는 더치커피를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더치커피 같은 경우에는 이 실온에서 추출을 하게 되면 여러 세균에 취약할 수 있는데, 이 방식은 아주 냉장 보관 방식입니다. 딱 이 쇼케이스에 딱 안착이 되어서 안전하게 추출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문을 열어볼까요?
보시면은 저희가 조하랑 상표를 달아서 감초 스페셜과 에티오피아 예가체프 G2 등급 좋은 걸 넣습니다. 그리고 과테말라 디카페인 이렇게 세 가지를 저희가 상품으로 지금 나와서 출시를 했습니다. 이 더치커피를 보시면은 상당히 추출하는 이런 자체가 냉장 상태에서 추출을 하기 때문에 안전하고요. 이 세균들의 취약한 이런 부분들을 상당히 보완을 했죠. 그래서 들어온 세균도 <clears throat> 살지 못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관이 유리관입니다. 유리관을 통해서 어떤 잡내나 이런 것들도 안 들어오고 <clears throat> 그렇게 한 방울씩 한 방울씩 이렇게 떨어지는 구조다 보니까 상당히 맛이 깔끔하고 진짜 맛있습니다. 다른 거 이것은 이제 점적식 방법이라고 하죠. <clears throat> 한 방울씩 한 방울씩 떨어져서 나오는 이런 방식인데, 이런 방식이 상당히 이런 부유물, 더치커피 콜드브루를 보면은 이게 침전돼 있는 <clears throat> 이런 이물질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도 상당히 안전하고 그리고 색상도 참 맑습니다. 혼탁하지 않고 맑게 추출이 되고 있어요. 여러분도 한번 드셔보시고 진짜 이런 맛있는 더치커피를 한번 먹어보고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